자, 볼게요. 본문 4 보겠습니다. 자, to everyone's amazement. 자, amazement는 지금 여기 보이죠? 자, 놀랍게도. 자, to 다음에, 전치사 to 다음에 감정 명사가 오면은 이렇게 놀랍게도 이런 말 하거든요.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yet another이 있어, 지금. 자, another는 또 다른인데 지금 yet은 이거는 의미상 뭐 그냥 또 하나의 그냥 이거 yet은 그냥 붙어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뭐 문법적인 설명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게 뭐냐면 어쨌거나 지금 첫 번째 사람 나왔고 두 번째 사람 나왔고 세 번째 로블링이 나온 거야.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자, 세 번째 로블링이 누군가 봅시다. 이 사람이 step in, 돕고 나섰대. 왜? 다리를 구하기 위해서. 와, 자, 이번에는 뭐였냐면 이번에 그것은, 자, 이 그것이 뭐겠냐? 자, 이번에 그것은, 자, 여기서 그 it은 자, 이놈의 로블링을 얘기하는 건데, 아, 로블링 사람이잖아. 근데 왜 it을 써요? 자, 로블링은 지금 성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압니까? 모릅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이때 성별을 모르는 사람을 가리킬 때는 it을 쓸 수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을 가리킬 때는. 특정한 명사니까 이건. 자, 그래서 이 로블링은 자, 뭐였냐면 아, 워싱턴의 와이프였다고. 그리고 여기 콤마로 뭐 설명해 주죠. 누구? 에밀리 워렌 로블링이네. 자, 당연히 결혼했으니까 남편 성 따라가야죠. 다음. 자, believe in. 계속 여긴 believe는 안 나오고 believe in만 나오네. 자, 그녀는 확실히 믿고 있었대. 뭐를? 자, what 관계대명사 나왔어. 것으로 해석해야죠. Her family had started. 그녀의 가족이 시작했던 것을 그녀는 믿고 있었고, 그리고 그녀는 자, determined 뜻이 여기선 형용사로 쓰였다고 보면 돼요. 그녀는 determine한 성격이래. to부정사 할. 이렇게 해석하면 편해요. 자, 그녀는 뭐냐면 그녀는 확고했대. 결심한. 그녀는 결심했어요. 뭘 하도록? to부정사 하도록. 보도록. 뭐를? 그것을 통해서 보도록. 자, 여기서 it 있죠. 지금 뭐 타동사구의 목적어가 대명사면 반드시 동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거는 빨리 설명을 한번 해줄게요. 이건데. 자, 이거는 지금 see it인데 혹시나 이렇게 쓰면 안 된답니다. it이 밖으로 나 있으면 안 돼. see through가 붙어 있으면 안 돼. 그 정도만 이제 알면 되겠고, 다음에 당연히 이 it이 가리키는 거 다시 또 요 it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당연히 여기 있는 그녀의 가족이 시작했던 것을 자기가 다시 see through, 다시 끝까지 해내다. See through는 끝까지 해내다니까 끝까지 해내려고 확신을 했겠지. 결심을 했겠죠. 요거 다시 이 체크하고 it이 엄청 많이 나와. 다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여기 있는 자, had PP랑 여기를 봐야 돼. 자, 믿은 게 먼저입니까? 시작한 게 먼저입니까? 가족이 시작했으니까 믿었겠죠. 시작을 해야 뭘 믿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주절보다 먼저 일어난 일 확인하시고 다음.
자, 해석을 좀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자, 결혼 전에, marriage 결혼 전에 그녀는 자, 알았습니까? 아, nothing이네. 아무것도 몰랐대. 뭐를? 엔지니어, 공학에 대해서 몰랐대. 그래서 자, 여기 있는 though 하지만 보이죠? 자, 이런 거 컴마 컴마 사이에 있는 거 얘는 however랑 비슷한 건데 이 though는 원래 비록 뭐뭐지만이라는 접속사가 있지만 얘는 지금 접속 부사로 쓰인 거야. 접속 부사는 앞으로 갔다 가운데 갔다 뒤로 갔다. however 아시지? however가 원래 왔다 갔다 하잖아. 얘도 똑같아. 원래 이 앞으로 와야 돼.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럼 얘부터 해석을 해줘야, 얘부터 일바로 해줘야 해석이 편합니다. 하지만 자, as 뭐뭐 하면서, as는 그냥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자, 그녀의 남편의 건강이 자, fail이 여기서 나빠지다래. 챙기시고 그녀의 남편의 건강이 되게 나빠지고 있대. 그래서 에밀리는 자, passing 건네줬대. 누구에게? 그의 자, instruction 이러면은 지시사항이야. 아, 남편의 지시사항을 건네줬대. 누구에게? assistant 보조자 엔지니어들에게. 그리고 또 시작했대. 뭘 시작해? Bring 가져오기 시작했대. 뭐를? 그들의 construction report를. 건축 보고서도 가져왔대. 아, 이제 에밀리가 옆에서 이제 보좌를 해주네. 자, in the process 그런 과정에서 she 그녀는 자연스럽게 자, pick up 알게 됐대. 뭐를? 많은 정보를 알게 됐대. 뭐에 대한? 다리 건설에 대한. 그러겠지. 서당계 또 3년을 하면 뭐 풍어를 읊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 다음 여기 자, assistant는 도움이니까 아, his는 남편이겠지. 아, 남편의 도움을 가지고 그녀는 또한 공부했대. 뭐를? Higher Mathematics and Engineer 이러면 이게 뭐냐면 지금 여기 고등수학이랑 공학기술을 지금 배웠대. 근데 어떻게 했대? 너무 열심히 했대. 자, so that 우리 고등학교 말고 중학교 때 배웠지. 너무 열심히 우리 이런 것들을 지금 공부를 했대, 그녀가. 그래서 그녀는 어떻게 됐대? 자, 전문가가 되었대. 어디서? 이런 고등수학이랑 엔지니어 공학 분야에서. 근데 뭐 없이 대학에 안 갔대. 이게 중요하지. 대학에 안 갔, 대학에 안 갔네. 다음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자, 다리가 1883년에 완료됐을 때쯤 에밀리는 수행하고 있었대. 뭘 수행하고 있었대? 많은 chief 주요한 엔지니어의 duty 임무들을 하고 있었대. 대학은 안 갔지만 하고 있었대. 다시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이를 저저 이거 아까 앞에서 했지? 그럼 뭐야? 무조건 와 was 쓴 이유. 아, 앞문장 전체를 받은 선행사의 계속적 용법이 주어면 단수 취급하자. 요거 생각해보면 됩니다. 자, unprecedented. 자, 전례가 없었대. 여성으로서. 그 당시에. 자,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인가? 오케이. 본문 아니다. 하나 더 있다. 자, 다음 본문 4는 어디까지냐면 자, 4까지입니다. 4.
39번까지 해야 돼. 자, 다시 갈게요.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칭찬했어요. 뭐요? 그녀의 contribution, 기여를. 근데 자, 뭐에 대한 기여야? 전치사 to 기억하시고. 프로젝트에 대한 기여를 칭찬했대. 그리고 그녀는 became 됐어요. 최초의 사람이 됐는데, 자, to부정사할 최초의 사람. 자, 다리를 건넜대. 얘가 최초로. 이렇게 해서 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기억하시고. 자, 그래서 it은 뭡니까? it이 가리키는 거 볼게요. it은 당연히 다리를 건넌 거겠지. 그러면 이거를 좀 어디서부터 밑줄을 쳐줘야 되냐면 그녀가 지금 이거 그녀가 다리를 건넌 거잖아. 이 건넌 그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it은 건너는 상황. 그 건너는 상황은 순간이었대. 자, 무슨 순간이냐면 자, 그녀랑 워싱턴이랑 존이랑 그리고 그 밖에 모든 사람. 근데 뭐 했던 사람? 다리를 지었던 이 사람들이지. 여기 있는 사람들. 다리를 지었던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 사람들이 자, had worked, 열심히 일했던 순간이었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다잖아. 여기가 지금 생략됐지, 당연히. 매우 열심히 일했는데 여기 뭘 위해서 열심히 일한 무슨 순간인지 여기 지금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없어. 이걸 내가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면 자, 얘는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 원래는 자, 이걸 볼게요, 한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여러분도 다 기억할 거야. 여기 원래 which가 생략됐다며. 그러니까 여기 for가 있지. 그럼 이 문장도 맞는 거야. 그지? 봐봐, 여기 for가 있지? 근데 여기 which가 있지. 원래 이런 문장이었던 거야. 근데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이 가능하고 그래서 여기 생략한 걸 보여준 거고, 그럼 이 39번 문장도 맞는 거고 내가 쓴 이 문장도 맞는 거고, 맞지? 다음, 귀찮으니까 이해를 못하면 여기다. 다음, 여기 만약에 which 대신에 for which 써도 맞는 거야. 대신에 저 뒤에 for는 이걸로 쓰려면, for which를 쓰려면 당연히 여기 for는 쓰면 뒤에 쓰면 안 되겠지. 그래서 it was the moment for which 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hard까지만, for는 안 되고. 그러니까 총 이렇게도 쓸 수 있고 39번처럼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내가 타이핑 친 것처럼 쓸 수도 있고 또는 which 대신에 for which 넣고 for를 없앨 수도 있고. 기억하세요. 필기해 놓으세요. 모르면 수업 시간에 물어보고. 자, 됐습니다.